안녕하십니까. 월가탑 부동산의 공동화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대구 서구 비산동 위치한 대지 팔십일 평, 건평 오십칠 평인 공장 창고 매매입니다. 매매가는 팔억입니다. 동영상 및 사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물건은 서대구 톨게이트에서 약 칠 분인 소요가 되고 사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어 도로 접근성이 좋고 일 톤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. 공장 전경입니다. 공장으로 허가가 나 있으며 일반 공업적이고 오수 차량이 하루에 일 톤입니다. 화학 공장으로 사용하던 소형 공장으로 공장 입구는 가로폭이 약 삼 점 팔 미터, 세로폭이 삼 점 팔 미터입니다. 공장 내부입니다. 공장 공간 관련 가로폭이 약 십이 점 사 미터, 세로폭이 약 십오 미터, 높이가 약 구 점 육 미터이고 기둥에 일 점 구 톤과 영 점 오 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어 물건 이송이 쉽습니다. 일 층에 화학물질 보관 창고, 이 층에 사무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일 층 화학물질 보관 창고 내부입니다. 이 층 사무실 내부입니다. 공장 뒤쪽 공간입니다. 집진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 공장 사양을 보시기 바랍니다. 공장 내부 동영상입니다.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